부활절이 다가오네요. 엄청난 축제가 예상되는데요. 초록 잔디가 자라고 꽃이 피는 것처럼 우리도 부활절을 기다리며 집을 예쁘게 꾸며볼까요? 아주 쉬운 팁부터 시작할게요. 차근차근 설명을 따라서 수건을 토끼 모양으로 바꿔봅시다. 수건을 대각선으로 접고 말아주세요. 한 번 더 접고 끝을 여미면 벌써 귀가 보이죠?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인형 눈도 붙이고 폼폼 꼬리를 붙여 마무리할게요. 토끼들이 계속 늘어나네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펜치와 약간의 인내심으로 오래된 옷걸이를 부활절 화환으로 만들 수 있어요. 오래된 옷걸이로 일단 틀을 잡아볼게요. 펜치의 도움을 받아서 동그라미와 귀 모양을 만들어주고 귀 사이즈에 맞춰서 폼종이에 대고 잘라주세요. 글루건을 사용해서 귀를 붙여주고 솜 뭉치 줄로 화환을 꾸며준 뒤에 벽이나 대문 앞쪽에 걸어볼까요? 귀여운 토끼가 손님 맞을 준비가 되었네요. 우주 비행 물체는 알지만 컵이 떠있다니 신기하네요. 이 신기하고 특별한 데코를 만들어서 친구들을 놀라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같은 색의 컵과 접시를 준비하고 포크를 구부려서 접시와 컵에 붙여요. 가짜 지푸라기로 포크를 가리고 비어있는 메추라기 알을 각각 다른 색으로 칠해주세요. 지푸라기에 붙이고 귀여운 병아리들도 준비해서 잘 배치해서 세팅해줄게요. 안개꽃도 붙여주세요. 화환 접시, 건강과 부를 상징한답니다. 이번 봄을 맞으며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이죠. 화려한 부활절 나무로 집을 꾸며볼까요? 베이스로 미리 흰색으로 칠해놓은 신기한 모양의 나무 가지가 필요해요. 메인 재료는 메추리알 껍질과 sprinkle입니다. 연필을 껍질 속에 넣어주면 편리해요. 껍질 표면에 하얀 풀을 발라주고 sprinkle 접시에 담궈주세요. 잘 돌려서 빈 공간이 없게 만들어주세요. 글루건으로 알들을 나뭇가지에 붙여주고 화려한 폼폼들로 꾸며준 뒤에 화분에 무거운 돌로 잘 고정해서 흔들거리지 않게 할게요. 밝고 화려한 부활절 나무가 여러분의 집 분위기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부활절을 상징하는 동물인 토끼. 어린이들에게 사탕과 간식을 가져다 주는데요. 집도 귀여운 토끼 사진으로 장식할까요? 카드보드지 두 장이 필요합니다. 그중 한 장에 토끼 모양을 그려준 뒤에 가위로 모양을 따라 잘라내줄게요. 다른 종이는 색털실로 감아주고 글루건으로 두 장을 붙이면 완성! 너무 예뻐서 천사 모양도 만들었어요. 두 개 같이 두니까 정말 예쁘네요. 다음 데코를 위해서 세 장의 다른 색 종이가 필요해요. 각 다른 사이즈의 토끼를 그려준 뒤에 잘라줄게요. 눈을 그리고 리본도 그려주고 같이 붙여준 뒤에 가운데에 평행하게 칼집을 내줘요. 수저를 칼집에 넣어주면 집의 손님들을 위한 예쁜 저녁 식사 데코가 완성이네요. 또한 예쁜 계란컵들도 식탁 위를 꾸며주는데요. 싱그러운 잔디컵이 기쁨을 주네요. 다 쓴 휴지 심지를 자르고 컵 하나에 두 가지 다른 색상의 초록색 폼 종이가 필요해요. 잔디처럼 보이게 윗부분을 가위로 잘라내주고 심지에 둘러서 붙이고 꾸며주세요. 이제 계란을 각각 예쁜 컵에 넣을 수 있어요. 만약 많은 손님이 오신다면 계란컵을 크게 만들어야겠죠? 계란판을 준비해서 뚜껑을 제거하고 판을 노란색 페인트로 칠해준 뒤에 아까 했던 것처럼 폼지로 잔디를 표현해주세요. 판 가해 쪽에 잔디를 붙이고 안에도 꾸며줄게요. 커피 막대로 울타리를 만들어주세요. 잔디에 붙여주면 이제 계란 열 개는 충분히 들어가네요. 정말 예뻐 보여요. 동이 트고 빛이 창문에 조금씩 스며들 쯤에 종이 토끼 갈런드를 만들어 볼게요. 토끼 템플레이트와 각각 다른 스크랩북 종이가 필요해요. 토끼 모양을 잘라낸 뒤에 폼폼 꼬리를 붙여주고 갈런드 베이스로는 노끈을 준비해주세요. 글루건으로 토끼를 끈에 붙여요. 아주 가볍기 때문에 압정으로 쉽게 걸 수 있을 거랍니다.
귀여운 병아리 모양의 입체카드에 친구에게 카드를 써볼까요? 입체카드를 만들기 위해 두꺼운 파란 종이 두 장이 필요해요. 하나는 얇고 하나는 두껍게요. 종이를 반으로 접고 접은 부분을 한 번 더 접을게요. 이런 모양이 되면 풀로 붙이고 칸막이를 넣고 고정해주세요. 파란 하늘을 하얀 구름으로 장식하고 스크랩북 종이로 계란 모양을 자르고 카드에 붙일게요. 초록색 잔디와 노란 병아리도 더해주세요. 이렇게 데코로 올려놔도 좋겠지만 친구에게 한마디 써주면 더더욱 좋겠어요. 누군가에게 선물할 땐 제대로 해야겠죠? 예를 들어 귀여운 토끼 박스에 포장해서 말이에요. 끝쪽을 둥글게 해주고 박스 모양을 만들게요. 핑크색 토끼 귀를 만들고 뒤에 종이를 덧대고 박스 칼집에 귀를 꽂아주세요. 코와 수염, 이빨, 눈, 발을 붙여주고 박스 안에 사탕을 넣고 클립으로 고정하세요. 뚜껑을 닫으면 부활절 토끼 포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부활절의 토피어리 아주 좋죠. 스티로폼 베이스의 하트 모양, 토피어리 나무대, 이쑤시개, 조화와 섬유실이 필요해요. 하트 베이스를 실로 감싸고 글루건으로 필요한 곳에 고정하세요. 이쑤시개 여섯 개를 하트에 꽂아주고 실로 감아줄게요. 봄에 어울리는 꽃도 달고 은색 섬유실로 둥지도 틀어주고 바구니에 넣어주세요. 글루건으로 나무대도 연결하고 컵에 쌀을 담아서 작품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줘요. 가지를 컵에 심어볼게요. 여러분의 집을 따뜻하게 바꿔줄 하트 모양 토피어리가 완성입니다. 아무래도 부활절을 대표하는 것은 부활절 계란이죠. 하지만 누가 계란엔 그림만 그려야 한다고 했나요? 계란을 꾸미기 위해서 토끼 모양 템플레이트가 필요해요. 잘 삶은 계란에 토끼를 붙여주고 점을 찍어서 여분을 채워주세요. 식용펜을 사용하세요. 이제 템플레이트를 떼어내면 날렵한 토끼의 실루엣과 파란 배경을 볼 수 있답니다. 이제 바구니에 넣어주면 간단하면서도 예쁘죠? 이 외로운 계란은요, 선인장으로 만들 거예요. 뾰족하진 않게 만들게요. 초록색 식용색소를 뜨거운 물에 섞고 계란을 담궈주세요. 꺼내서 말리고 초록색 펜으로 가시들을 표현해주고 작은 꽃들을 글루건으로 붙여요.
화분에 넣어볼까요? 신기한 모양의 계란이 손님들의 시선을 끌 거예요. 부활절에 양초가 빠질 수는 없죠. 계란 모양의 초를 만들어 볼게요. 계란 위쪽에 조그만 구멍을 내주고 속을 꺼내주세요. 초 심지를 준비해서 계란 껍질에 넣어주세요. 오래된 초에 왁스를 준비해서 녹인 뒤에 계란 껍질에 부어주고 굳혀줄게요. 이제 껍질을 제거하면 홈메이드 양초가 집안 분위기를 따뜻하게 해줄 거랍니다. 이번엔 테니스 공으로 계란컵을 만들 거예요. 공을 반으로 자르고 뒤집어서 공 두 개를 붙여주고 리본으로 장식해요. 정말 유용한 컵이 완성되었답니다. 마지막으로 토끼를 한 마리 더 만들어봐요. 단색의 양말과 쌀을 준비해주세요. 양말의 반을 쌀로 채우세요. 토끼의 몸이 될 거랍니다. 고무줄이나 끈으로 반을 묶어준 뒤에 그 위에 쌀을 더해주세요. 남은 부분을 두 갈래로 나눠주고 속에 철사를 놓고 붙여주세요. 코와 눈과 꼬리를 붙이고 노란 리본도 달아줄게요. 귀여운 토끼를 계란 바구니에 넣어볼까요? 오늘의 부활절 영상 어떠셨나요? 어떤 방법으로 집을 꾸미실 건가요? 비행하는 컵, 부활절 나무, 아니면 예쁜 토끼 갈런드? 트룸트룸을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만나요.